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. 오늘은 연수구 송도동 롯데캐슬에 나왔습니다. 지하철 1호선 캠퍼스타운역 초역세권 아파트인데요. 감정가 대비 유찰되면서 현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이 가능합니다. 평수는 35평, 감정가격은 8억 6천 2백만 원입니다. 우리 경매 물건은 47층 중 26층입니다. 시세 및 매물을 잘 분석해서 적정 입찰가를 잘 산정해야겠습니다. 롯데캐슬 캠퍼스타운은 6개 동 1230세대, 주차는 가구당 1.5대입니다. 우리 경매 호수는 거실과 방이 남향으로 로얄층에 향 또한 우수합니다. 인천 1호선 캠퍼스타운역이 초역세권에 위치하며 현대아울렛, 롯데마트 등 생활 인프라가 우수합니다. 향후 매도 시에도 높은 가격에 매도 가능하겠습니다. 내부 이용 상태는 다수가 선호하는 판상형 구조이며 거실, 주방, 방 3개, 욕실 2개입니다. 거실과 방이 남향을 마주하고 있어서 겨울 난방비 절감에도 효과적입니다. 거실과 방에서 보이는 확 트인 수변뷰 또한 함께 누리실 수 있습니다.
등기부 등본과 행정기관의 전입 열람 내역을 보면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. 현장은 폐문부재입니다. 낙찰 후 원만한 협의 또는 집행 절차를 통해서 안전하게 명도해야겠습니다. 캠퍼스타운역 초역세권의 대중교통 편의가 우수한 아파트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정식 의뢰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. 롯데캐슬 캠퍼스타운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